한국을 방문한 외국인이 가장 놀라는 장면 중 하나는 관공서에 가서 줄을 길게 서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아니, 아예 관공서에 갈 일이 없다는 것 자체에 충격을 받습니다. 왜냐고요? 대한민국은 세계 최고 수준의 전자정부, 그리고 그 전자정부의 핵심인 디지털 신분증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미 수십 년 전부터 종이 서류를 없애고 행정 절차를 디지털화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스마트폰 하나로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건강보험증, 예방접종 이력까지 모든 신분과 자격을 증명할 수 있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바로 K 디지털 신분증 시대입니다. 대한민국은 2002년부터 본격적인 전자정부 구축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행정정보 공동이용 시스템을 통해 부처 간 종이 서류 없이 정보를 조회할 수 있도록 했고, 이후에는 민원이 24, 정부24 홈택스, 국민신문고 등 다양한 온라인 행정 서비스가 등장했습니다. 이제는 거의 모든 민원이 스마트폰 하나로 해결됩니다. 예를 들어 주민등록등본, 가족관계증명서, 출입국, 사실증명서, 각종 납세 증명까지 모두 앱으로 발급할 수 있습니다. 2023년부터는 모바일 주민등록증도 전면 도입됐습니다. 이는 단순히 신분증 이미지를 보여주는 수준이 아닙니다. 암호화된 보안 키와 인증서를 통해 실제 카드보다 더 높은 보안성을 확보한 디지털 증명 방식입니다. 스마트폰으로 신분증을 열고 QR코드로 스캔하면 경찰서나 금융기관에서도 완전한 법적 효력을 인정받습니다. 이 디지털 신분증은 NFC 기반으로 작동하며 경찰 신원 조회나 공공기관 방문 시에도 플라스틱 카드를 제시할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스마트폰 하나로 모든 신원이 인증되는 것이죠. 여기에 더해 한국은 디지털 운전면허증, 모바일 여권, 장애인 등록증, 청소년증 등 모든 실물 신분증을 디지털화하는 작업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단지 편의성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보안, 위조 방지, 효율성, 행정비용 절감 등 다방면에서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한국의 전자정부는 단순한 디지털화가 아니라 AI와 빅데이터 기반으로 진화 중입니다. 예를 들어 국민비서, 국비는 각종 행정 알림을 자동으로 제공하며 운전면허 갱신일, 건강검진 일정, 재난 문자 등 다양한 생활 정보를 맞춤형으로 제공합니다. 또한 정부24와 카카오, 네이버 인증서 연동을 통해 기존의 공인인증서 체계보다 훨씬 간편하면서도 안전한 인증 시스템을 구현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블록체인 기반의 데이터 위변조 방지 기술로 뒷받침되고 있습니다. 한국의 디지털 신분 시스템은 단순히 국내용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2024년부터는 OECD 및 동남아 국가들과 협력하여 디지털 신분증 상호 인증 체계를 구축 중이며, 이는 향후 국제 여행, 금융, 원격 진료 등 글로벌 활동에도 큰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이제 우리는 공항에서 여권을 꺼내지 않아도 스마트폰 하나로 자동 출입국이 가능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배경 속에서 전 세계는 한국을 디지털 행정의 롤모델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유엔 전자정부 평가에서도 한국은 수차례 세계 1위를 기록했고 지금도 여전히 3위권 안에 드는 강국입니다. 게다가 한국의 디지털 행정기술은 개발도상국의 전자정부 시스템 구축을 돕는 수출 산업으로까지 확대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즈베키스탄, 페루, 베트남, 콜롬비아 등 여러 국가들이 한국의 전자정부 시스템을 수입하거나 자문받고 있으며 KOICA 한국국제협력단와 NIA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 등이 이를 통해 기술 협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제 단순히 잘 쓰는 나라가 아니라 수출하는 나라로 탈바꿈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디지털 혁신은 국민 삶에도 실질적인 변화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단순한 납세 증명 하나 받으려 해도 반나절을 관공서에서 보내야 했지만 이제는 몇 번의 터치만으로 즉시 발급이 가능해졌습니다. 출산신고, 사망신고, 혼인신고 등 모든 생애주기 민원도 이제는 자동화되어 복잡한 서류 제출이 필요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전입신고와 동시에 전기가스 수도까지 한 번에 연결, 신청이 가능한 통합행정 시스템은 전 세계 어디에서도 찾아보기 힘든 혁신입니다. 한국은 2025년까지 모든 행정 절차의 95%를 완전 디지털화하겠다는 목표를 세우고 있으며 이는 단지 효율성 차원의 변화가 아닙니다. 바로 디지털 포용 사회, 누구나 나이와 지역, 소득과 관계없이 동등한 행정 접근을 보장받을 수 있는 사회로 가는 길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고령층이나 디지털 취약계층을 위해 찾아가는 모바일 민원 서비스, 음성 기반, 민원 신청, 화상 상담 등 다양한 접근 방법도 함께 개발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K 디지털 신분증과 전자정부 시스템은 국민 전체를 포용하는 기술입니다. 외국 언론들은 이를 국가 전체가 하나의 클라우드 정부처럼 운영된다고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한국은 정부 클라우드 전환율, 행정정보 공동활용률, 전자문서 발급률 모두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기반에는 수십 년간 축적된 ICT 인프라와 국민의 적극적인 디지털 수용성이 존재합니다. 여러분, 스마트폰 하나로 세금 신고하고, 운전면허를 갱신하고, 건강검진을 예약하고, 긴급재난 문자를 받고, 여권을 제시할 수 있는 나라? 그것이 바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K 디지털 신분증 시대의 대한민국입니다. 세계는 지금 이 시스템을 배우기 위해 한국을 찾아오고 있습니다. 전자정부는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국민과 정부 간의 신뢰를 기술로 연결하는 플랫폼입니다. 그 연결을 가장 잘 만들어낸 나라, 바로 우리나라 대한민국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나요? 댓글로 생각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팔로우, 구독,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